한국 부산을 찾은 라이베리아인 A씨와 B씨 한 명은 오십 대, 또 다른 한 명은 삼십 대 남성이었습니다. 지난 이십일일부터 이십삼일까지의 부산 기장군에서 열린 한국 정부 주최 행사에 참가 중이었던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하지만 그들은 지난 이십이일 밤 열한 시쯤 부산 동구의 한 호텔로 한국인 여중생 두 명을 데려가 끔찍한 성범죄를 저지른 뒤 감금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미성년 두 명이 이들의 호텔방에서 감금된 상황 속에서 지인들에게 경찰을 불러줄 것을 요청했고, 신고를 받은 경찰은 호텔에서 라이베리아인 두 명을 긴급 체포했습니다. 한 목격자는 경찰차가 사 대인가 있었고 건장한 남자들이 무슨 패싸움이 났나 싶을 정도로 시끄럽긴 했어요라고 전했습니다. 자, 그런데 황당한 것은 경찰 조사에서 라이베리아인 두 명은 자신들의 성범죄 혐의를 순순히 인정했지만 외교관으로 면책 특권을 주장했습니다. 자신들이 한국에서 끔찍한 범죄를 저질렀지만 자신들은 대한민국의 라이베리아 외교관 자격으로 왔기 때문에 아무런 벌을 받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라이베리아인 A씨는 라이베리아 외교부 소속이며 B씨는 국제해사기구 파견 근무 중이었습니다. 면책특권은 외교관계에 관한 비엔나 협약에 의거하는데요. 외교관은 신분상의 안전과 직무의 효율적 수행을 위해 적어도 그가 현직 외교관으로 활동하는 동안 비엔나 협약 삼십일 조에 따라 접수국의 일체의 형사재판 관할권으로부터 면제되며 일부 예외를 제외하고 민사재판 관할권으로부터 면제됩니다. 자, 그런데 한국의 반응은이 면책특권을 주장하니 라이베리아인들의 예상을 한참 벗어난 너무나 강력했습니다. 경찰 관계자는 이들이 검거될 당시에 외교관 여권을 가지고 있었으나 한국 내 근무를 위해 부여받은 외교관 신분 아니기 때문에 면책특권을 규정한 비엔나 협약의 적용 대상이 아니다라며 구속영장을 신청했고, 부산지법은 이들 두 명의 도주와 증거인멸의 우려가 있다라며 구속영장을 초스피드로 발부했습니다. 이들은 한국에서 최대 징역 구 년형을 받을 수 있는데요. 이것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들의 면책 특권자였다고 하더라도 이 비엔나 협약에 의하면 본국에 귀국한 뒤에는 면제가 완전히 사라집니다. 한국에서 징역 구 년형을 모두 마친 뒤에 라이베리아로 돌아가면 라이베리아에서 다시 법의 심판을 받게 되는데요. 현지 분위기상 이들은 한국에서보다 훨씬 더 무거운 형량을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심지어 라이베리아의 대표 언론인 라이베리아 옵서버는 이들의 얼굴을 대놓고 공개하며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한국 경찰이 이들을 구속한 것은 마땅한 결과다. 이들은 한국에서 끔찍한 범죄를 저질러 놓고 면책 특권을 요구하고 있다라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두 명의 얼굴을 대놓고 공개했는데 이 소식을 접한 라이베리아 네티즌들은 한국은 코로나 십구 팬데믹 때 마스크가 없어서 난리였던 라이베리아에 무려 십만 장의 마스크를 무상으로 지원해줬다. 그런데 이 외교관 두 명은 은혜를 원수로 갚았다. 너무 창피하다. 한국에 너무 미안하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현장국에서 끔찍한 범죄를 저지른 라이베리아 외교관 두 명이 두려워하고 있는 것을 한국에서 징역 구 년이 아닙니다. 한국에서 징역을 마친 뒤에 라이베리아로 즉시 추방되는데 라이베리아 법에 따르면 미성년자를 상대로 성범죄를 저지르며 무기징역형에 처해지게 됩니다. 여기에 더해 라이베리아 입장에서 외교적으로 매우 중요한 나라인 한국을 상대로 저지른 범죄인 만큼 형량이 대폭 가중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면책특권을 내세웠다가 한국에서 참교육을 당한 이는 이들이 처음이 있습니다. 면책특권은 대한민국에 있는 다른 나라 외교관뿐만 아니라 이 외교관의 가족들에게까지 적용되고 있는데요. 서울 용산구의 한 옷가게에서 직원의 뒤통수를 때리고 이를 말리던 다른 직원의 뺨을 때린 당시 벨기에 대사 부인도 면책특권을 외쳤다가 역으로 참교육을 당했습니다. 벨기에 대사 부인은 중국 베이징시에서 태어난 중국인인데요. 그녀의 폭행 소식이 전해지자 중국인들은 저 부인 분명 한국 사람이겠지, 대사 부인 분명 한국계일 것이다. 벨기에 부인은 분명 한국계다. 한국인이 한국 사람 때린 것이다라는 막말을 쏟아냈습니다. 그런데 결국 중국 베이징 출신인 중국인이라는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벨기에 대사의 중국인 부인은 서울특별시 용산구 한남동의 한 옷가게에서 쇼핑을 하였습니다. 처음에 옷을 입으러 가려는 모습을 보였고 점장과 직원들은 벨기에 대사 부인에게 탈의실 위치를 안내하였고 고르고 탈의실에서 갈아입어 달라고 부탁까지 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벨기에 대사 부인은 계속 점원의 말을 무시하고 아무렇지 않게 매장 로비에서 신발을 벗지 않은 상태에서 흰 바지를 갈아입었습니다. 그리고 흰 옷을 갈아입는 것 외에도 한 시간 동안 계속 매장 내 옷들을 입어보다가 아무것도 구매하지 않고 가게를 나섰습니다. 이때 그녀가 계산하지 않은 옷을 입고 나간 것으로 오인한 직원의 밖으로 따라가 옷 구매 여부를 확인하였습니다. 아무 문제가 없다는 것을 확인한 직원은 죄송하다며 사과를 하고 돌아왔으나 기분이 나빠지니 벨기에 대사 부인은 다시 매장으로 돌아와 직원에게 중국어로 계속 따지다가 직원의 뺨을 후려쳤습니다. 해당 직원의 뺨이 열벌겋게 부어오를 정도로 강한 타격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더 충격적인 것은 이것이 끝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옷가게 지금 폭행으로 물의를 빚은 주한 벨기에 대해서의 중국인 부인이 또다시 폭행 사건에 흔들렸습니다. 이번엔 환경미화원과 몸싸움을 벌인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오전 아홉 시 이십오 분께 용산구 한남동 독서당 공원에서 환경미화원 A씨와 시비가 붙어 다툼을 벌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청소를 하던 A씨의 빗자루가 벨기에 대해서 부인의 몸에 닿으면서 싸움이 시작된 것으로 전해졌는데요. 화가는 벨기에 대사 부인은 환경미화원 이씨에게 언성을 높였고 또 폭행까지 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우리를 더 열받게 한 것은 이렇게 두 번의 폭행 사건에 연루된 뒤에 외교관의 가족이라는 이유 하나로 면책특권을 남용하니 벨기에 대해서 중국인 부인은 한국을 떠나면서 이렇게 손을 흔들며 방긋 웃었습니다. 마치 나는 한국에서 절대 벌을 받지 않아도 된다라고 비웃는 듯한 표정으로 한국을 떠났습니다. 하지만 이 중국인 부인 때문에 결국 남편이 레스코이의 벨기에 대사는 사건 후 즉시 대사 자리에서 스스로 물러났습니다. 불명예스러운 일에 연루되면 레스코이에는 더 이상 승진이 어려운데요. 벨기에 대사관이 직접 이렇게 한국에 사과문까지 게시했는데 이 소식이 전해지자 벨기에 현지에서는 중국인에 대한 혐오 여론이 들끓고 있습니다. 중국인 한 명 때문에 벨기에 전체가 욕을 먹고 심지어 한국인의 벨기에에 대한 인식에 심각하게 훼손됐기 때문인데요. 실제로 벨기에 정부는 한국의 엘지 에너지솔루션과 삼성 에스디아이 등 세계 최고의 전기차 배터리 회사들이 벨기에 천문학적인 규모의 투자를 통해 최첨단 공장을 만들어 셀 수 없이 많은 벨기에인들의 고용을 책임지고 있어 한국과 외교에 매우 각별한 공을 들이고 있는데, 벨기에 가장 중요한 나라가 되어버린 한국의 이 중국인 한 명 때문에 심각한 외교적 타격을 입을까봐 노심초사하고 있습니다. 라이베리아도 마찬가지입니다. 한국 기업들이 막대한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는 라이베리아, 라이베리아 정부도 한국인 미성년자 상대로 끔찍한 성범죄를 저지른 라이베리아인 두 명의 칼을 빼들었습니다. 자신들을 지켜줄 줄 알았던 라이베리아 정부가 오히려 한국의 구속 결정에 박수를 쳐주었는데요. 라이베리아 기구가 최근 한국에서 불법 행위에 연루된 라이베리아 공무원들과 무관하다며 관련된 라이베리아인 두 명은 과거 및 현재 라이베리아 기국 및 라이베리아 기국에 등록된 선박들과 아무런 관계가 없으며 또 고용된 적도 전혀 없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들이 주장하는 면책특권은 사실이 아니며 한국에서 한국의 법대로 당연히 처벌을 받아야 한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라이베리아는 한국이 정한 법규를 준수하며 문제의 라이브러인 두 명을 위해 어떠한 항의를 할 생각조차 없다고 전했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최고로 멋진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